건강한 머릿결을 만드는 백 퍼센트 천연 린스. 돈을 절약하고 백 퍼센트 천연 제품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는 시중 린스와 똑같은 효능 이상을 제공하는 간단하고도 효과적인 해결책이 있다. 건강한 머릿결을 관리하는 린스라는 제품은 이미 오래전부터 사용되었으며 여성의 미용 관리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샴푸가 모발을 깨끗이 씻고 상쾌하게 만든다면 모발 보호와 재생을 보조하려면 린스가 필요하다. 일반적으로 머리를 감으면 과다한 피지, 죽은 세포, 주위 환경으로부터 쌓인 여러 가지 불순물들은 모두 씻겨져 나간다. 하지만 샴푸는 모공에 약한 염증을 남길 수 있고 활성산소와 열로 인한 손상에 머리카락이 민감해지게 만든다. 그럴 때 린스를 쓰면 머리카락에 필수 영양분을 공급해서 손상을 회복하게 한다. 다행스럽게도 린스는 손쉽게 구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 다양한 제품들을 골라 쓸 수 있다. 하지만 돈을 절약하고 백 퍼센트 천연 제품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는 시중 린스와 똑같은 효능 이상을 제공하는 간단하고도 효과적인 해결책이 있다. 알아볼 준비가 되어 있는가? 건강한 머릿결을 만드는 천연 린스, 사과 식초. 이 천연 린스는 사과 식초를 주재료로 사용하며 머릿결을 건강하게 하고 윤기를 회복하게 하는 경제적인 대안이다. 건강을 위한 발걸음 사이트에서도 사과 식초의 약효와 집에서도 활용 가능한 방법들을 강조해왔다. 많은 사람이 종종 해로운 화학 물질들을 함유한 시중의 린스 대신 사과 식초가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잘 모른다. 모발을 부드럽게 하며 엉킨 머리를 풀어주는 것 외에 더 다양한 효능을 제공함으로써 의심할 여지 없이 시중 제품과 비교했을 때 장점이 훨씬 더 많다. 천연 린스, 사과 식초의 효능 비듬 제거. 사과 식초의 항진균 및 항균 효능은 비듬을 유발하는 진균을 줄이는 훌륭한 방법이 된다. 또한 두피가 가렵거나 발진이 나는 증상을 진정한다. 모발의 자연 산성도 회복. 모발의 자연 산성도가 변하면 피지나 건조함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안타깝게도 머리카락이 끊어지거나 갈라지는 등 여러가지 불균형을 초래하는 원인은 수도 없이 많다. 식초는 모발의 산성도를 원래 수치인 사와 오 점 오 사이로 빠르게 회복시켜준다. 모발의 자연 유분 유지. 모공은 건강하고 윤기 나는 머릿결을 유지하는 자연 유분을 공급하는 데 아주 중요하다.
사과 식초의 성분이 모공의 회복을 촉진하며 다른 자극 없이 자연스럽게 원래 유분기를 유지하도록 돕는다. 모발 성장 자극. 사과 식초를 바로 두피에 바르면 머리카락 뿌리의 혈류를 자극해서 자연적인 성장을 증진시킨다. 또한 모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미생물들을 제거하는데 이는 길고 강한 머리카락을 가지기 위해서는 필수적이다. 갈라진 모발 끝 회복. 사과 식초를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머릿결이 개선되며 보기 싫은 갈라진 머리끝이 줄어들 수 있다. 사과 식초로 천연 린스 만들기. 먼저 백 퍼센트 유기농 사과 식초를 사용하면 더 많은 효능을 얻을 수 있다. 유기농 사과 식초는 비타민, 섬유질, 미량 원소들을 완벽하게 보존하는 다양한 정제 과정을 거친다. 반면 희미한 냄새를 남기기도 하는데 머리카락이 마르면 냄새도 사라진다. 재료 사과 식초 사 테이블스푼 물 한 컵 분무기 한 개 만드는 방법. 사과 식초를 물에 희석해서 약한 불에 이십 분간 데운다. 불을 끄고 삼십 분간 식힌다. 이 액체를 분무기에 담고 다음 사용법을 따른다. 사용 방법. 일반 샴푸로 머리를 감고 사과 식초 린스를 머리에 뿌린다. 둥글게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한다. 잠깐 기다렸다가 머리를 헹군다. 매일 사용해도 되지만 좋은 결과를 보려면 최소한 일주일에 삼 회씩 사용한다. 모발에 기름기가 너무 많다면 식초를 조금 더 섞어서 린스를 진하게 만든다. 원액 농도가 너무 강하니 식초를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머리에 뿌린다. 사과 식초를 미용 관리 습관에 포함하면 윤기가 흐르고 건강한 머릿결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